안녕, 아름입니다. 오늘 레고 프렌즈를 가지고 놀라 그러는데요. 그럼 한번 놀아볼까요? Go go let's go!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, 그치? 저 카페로 가볼까? 친구야, 넌 뭐 먹을래? 난 여기에 있는 달 모양처럼 생긴 빵이 좋아. 그럼 나는 프레첼을 먹을래. 저기 달 모양처럼 생긴 거랑 프레첼 하나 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우리 저기 밖에 앉아있는 거 있는데 저기서 먹을까? 좋아, 좋아. 우리 끝말잇기 하고 놀래? 좋아, 좋아. 내가 먼저 시작할게. 나, 비. 비, 옷. 옷, 옷, 장. 장, 비. 비, 비구름. 름. 아, 름으로 시작하는 거 없다. 네가 이겼네. 그렇지? 저기 왔다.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맛있게 드세요. 네. 너무 맛있다. 그러게, 여기 최고다. 이제 시간이 이렇게 됐네. 우리 이제 가야겠다. 여기 돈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